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이후에 기본서를 작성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방해한 대해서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토지 소유자에게 불리한 법률 조문이죠. 토지보상법은 개인의 권리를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보호해 주지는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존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존토지보상지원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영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업시행자가 작성한 토지조서 등을 토지 소유자가 꼭 확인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존TV 구독, 좋아요.
공익사업이 결정되고 나면 사업시행자는 공익사업지구 내에 있는 보상대상 토지와 그 토지상 위에 있는 건축물이라든지 물건 등을 상세하게 조사하게 됩니다. 이를 토지조서 또는 물건조서라고 일컫게 되는데요. 이러한 토지조서와 물건조서는 보상대상 토지와 물건을 결정하여 보상액 산정의 기준이 되도록 하는 기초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토지조서 작성 목적은 수용 대상인 토지 등에 대해서 토지 소유자와 사업시행자 간의 분쟁을 예방토록 하고 토지수용위원회의 심리와 재결 절차 등을 용이하고 신속 원활하게 진행하는 데 그 의의가 있는 것입니다. 사업시행자는 토지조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개편된 내용이 있는데요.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이후에 사업계획이 확정된 공익사업부터는 토지와 물건의 기본조사서를 작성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기본조사서에서는 토지이용 확인서 등에 되어 있는 법적 내용 이외에 현실적인 이용사항도 상세히 조사하여 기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법정 지목이 임야인데 현실이 전인 경우에 이를 상세히 기록해야 합니다. 이때 조사자는 기본조사서를 작성 완료한 때 본인이 서명 날인을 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즉 책임성을 부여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기본조사서는 사업시행자가 책임성 있게 작성한 문서이므로 토지 소유자는 사업시행자에게 정보공개 청구에서 기본조사서 내용을 꼼꼼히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가끔은 토지보상에 불만을 품고 사업시행자의 토지조서 작성을 위한 현장 출입을 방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토지보상법에서는 사업시행자는 공익사업 준비를 위해서 타인이 점유하고 있는 토지에 출입하여 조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출입조사를 방해한 토지 점유자에 대해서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도록 되어 있죠. 그렇다면 이왕에 보상 대상지에 편입된 곳이라면 사업시행자에게 협조하여 제대로 토지조서 등이 작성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업시행자는 토지조서, 물건조서를 작성하게 되면 토지 소유자 등의 서명 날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때 토지 소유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서명 날인을 거부하는 경우에는 사업시행자는 해당 토지조서 등에 대해서 그 사유를 기재해야 되고요. 사업시행자가 토지조서에 서명을 요청하는 경우에 토지 소유자는 그 내용을 정말로 꼼꼼히 확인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토지조서 등에 대해서는 보상계획의 열람 기간 내에 이의를 제기하는 경우나 또는 조서 내용이 진실에 반하다고 입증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의를 진술할 수 없도록 토지보상법에서 못 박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이러한 규정은 토지 소유자에게 불리한 법률 조문이죠. 사업시행자가 작성한 토지조서 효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사업시행자가 작성한 토지조서는 이를 진실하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업시행자가 작성한 토지조서에 대해서는 보상계획의 열람 공고 기간 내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또는 조서 내용에 진실이 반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의를 진술할 수 없도록 해놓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토지수용위원회는 사업시행자가 작성한 토지조서에 부여되어 있는 추정력을 전제로 해서 심리하고 수용 또는 사용 후 재결을 하게 되죠. 두 번째는 토지조서는 계속성의 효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토지조서에 문제가 있어서 법원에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더라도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수용 절차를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토지보상법은 사업시행자가 원활히 토지를 확보하여 공익사업에 제때 토지를 제공토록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 권익보호는 미미한 편입니다. 자, 그렇다면 토지 소유자는 사업시행자가 작성한 토지조서 등을 정말로 꼼꼼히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확인한 결과 오류 발견 시에는 이를 입증하여 바로 잡아달라고 요청을 해야 합니다. 물건조서에서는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다시 말하면 수목의 수량이라든지 규격 등의 오류가 있을 경우에 이를 맨 마지막 단계인 수용 단계에서 바로 잡으려고 하면 물건 소유자가 이를 입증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쉽지는 않겠죠. 다시 말하면 토지보상법은 개인의 권리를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보호해 주지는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토지 소유자는 주어진 권리를 찾아서 그때그때 자기 주장을 펼쳐야 합니다. 지금까지 사업시행자가 작성한 토지조서에 대해서 토지 소유자는 확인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존TV 구독, 좋아요.